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술래잡기 오 탄인데요. 아, 이 또 귀여운 스퀴크가 등장을 했으니까 스퀴크로 술래잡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대신에 오늘은 도망자들이 체력 많은 엘프리모가 아니라 이 틱이에요. <laughs> 어, 얘는 스퀴크가 큐브 좀만 먹으면 한 방에 터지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가젯, 무적 가젯만을 사용해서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미션입니다. 자, 술래잡기를 진행할 맵은 역시 홀릿 전용 술래잡기 도망쳐 어, 맵이고요. 어, 오늘도 역시 우리 홀릿 군단 클럽원분들과 함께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은 제가 술래 해볼게요. 가자! 자, 첫 번째 판 제가 술래로 바로 들어왔고요. 오케이, 상자부터 일단 먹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오 야야야 어, 깨주고 가는 건 고마운데 나 죽을 뻔했다. <laughs> 야, 무슨 원자폭탄 지뢰 받친 줄. 오케이, 자 갑시다. 큐브 열여섯 개. 아, 좀 적은데? 한 열아홉 개 정도 먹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틱이 한 방이 날 거란 말이에요. 일단 바로 달려볼게요. 우리 귀여운 스퀴크로. 자, 가자 가자 스퀴크. 열심히 뛰어 열심히 뛰어. 뭐야 이거 뭐야.
Bye, have a great time.
<laughs> 야, 저거 뭐야. <laughs> 야, 일로와 너. <laughs> 내 점핑 패드를 타고 갔어 임마. 아, 놀라와봐. 야, 이거 가젯 써가지고, 아, 안되겠다. 이거 가젯 썼는데, 아, 이거 함부로 날리면 안되기 때문에. 자, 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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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가지고, 야, 어디 숨어있냐 얘들아. 얘들아 어디 숨어있어 어디 숨어있어. 일로 와봐. 자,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어, 아까비. 아, 저기 있는 거 알았는데. 가자 가자 이거 가자 같이. 이거 일단 어 때려 때려 때려. 오 어. <laughs> 아, 그렇지. 이거 가젯 잘못 쓰면 저렇게 된다고. 가젯 타이밍 잘 맞춰야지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따라가 같이 따라가. <laughs> 이 가젯 타이밍 어렵지 얘들아. 어, 이게 쉽지가 않아. 이런 거 벽에 어 때려놓고 여기 묻혀 묻혀. 여기 있을 거야 있을 거야. 그치? 가자. 어, 야, 야, 아, 잡았다. 야, 뭐, 야, 뭐 하나 죽었다 괜히. 어, 이거 너 잘 가고. <laughs> 어, 잘 가고. 아우, 야, 이거 가서 잡자. 어, 잘 가고 잘 가고. 어, 잘 가고. 너 잘 가고. 너도 잘 가고. 궁극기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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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살았어? 아, 야, 야, 궁 잘 썼네 얘. 어, 어서 오고. 어, 아, 나이스 잡았고. <laughs> 아, 여러분들 이게 첫 판이라 가지고 타이밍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이거 여기, 야, 여기 때려놓고, 오케이. 어, 아, 야, 까비. 아, 타이밍 맞출 수 있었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어디 큐브를 먹어, 임마. 오, 야, 살았어, 살았어? 아우, 야, 살았어? 어, 묻혀, 묻혀. <laughs> 잘 가고. <laughs> 아, 개재밌네. 공중에서 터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여기, 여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 까비. 아, 저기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얘들 공중에서 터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잡으러 갑시다, 일단. 야, 나머지 어딨어? 야, 아, 근데 독금 거의 다 왔는데? 아, 이거 근데 내가 너무 느리다, 스퀴크가. 이게 혼자서 하려니까 힘들다. 아, 이거 독구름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제가 패배를 했죠? 아, 아쉽게도 두 명이 살아가지고, 아, 패배했습니다. 이게 어렵네, 생각보다. 스퀴크가, 어, 느려가지고 잡기가 쉽진 않은데? 자, 이번엔 제가 도망자 틱이 되어서 한번 달려볼게요. 술래가 어려운지 한번 볼게요. 어, 잘 도망가봅시다. 이거 일단 깨는 거 도와주고.
오케이, 바로 뛰자, 뛰자, 얘들아. 오케이, 가자. 어, 잔뜩 와, 잔뜩 와. 어, 틱, 틱, 머리통도 빨리, 빨리, 빨리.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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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한 번에 뛰어야지. 아, 야, 야, 야. 썸네일 각 찍으려면 한 번에 뛰어야 된다고, 얘들아. 아, 이거, 어, 다 같이 뛰어야지. 오케이. 자, 야, 뭐야, 지뢰 뭐야. 야, 누가 깔았어, 이거. 아, 반칙, 반칙. 오케이. 자, 일단 오는 거 봅시다. 야, 저기, 야. <laughs> 어, 물밭에도 지뢰가 뿌려지네. 야, 야, 도망가, 야, 도망가, 야, 온다. 야, 온다, 온다, 얘들아, 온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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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튀어. <laughs> 야, 튀어, 튀어. 오우, 야, 위험했다. 오케이, 일단 한 명 터졌고요. <laughs> 도망가, 도망가. 일단 여기 숨어있자. 어, 여기 숨어있어. 어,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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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어있자. 애들이 <laughs> 사방에 일단 숨어있죠, 조금씩. 오케이, 일단 가젯으로. 오, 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오, 야, 깜짝이야. 야, 이게 벽 넘어서도 때려지기 때문에, 어, 마냥 틱이 유리하지만은 않은 것 같고. 자, 일단, 어, 여기 있자. 어, 여기 안전하거든, 지금. 일단, 어, 심찍이 딱 올라 그러면은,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예. 어, 포탈 막바, 어, 포탈, 어, 막바지 탔다. 오케이. 아, 예, 예, 안 된다, 야, 안 된다, 안 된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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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포탈, 포탈, 포탈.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도망가야 돼, 이거 도, 도망가야 돼. 오케이. 자, 여기 있고요, 일단. 자, 일단 이거 아직까지 많이 안 죽었거든? 어, 날라가고, 오케이, 잘 가고. <laughs> 에, 오지 마, 야, 오지 마, 야, 오지 마, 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어, 어, 나 여기 숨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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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케이, 나이스. 어, 나 여기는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살았고요. 어, 예, 뭐야, 뭐야. 저기 붙어서 왔어. <laughs> 어, 이거 내 거, 냠냠. <laughs> 오케이. 야, 저거 왜 폭탄 붙어서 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야, 야, 나 죽는 줄 알았잖아. 오케이. 자, 일단 점프하고. 야, 이거 거의 끝나겠는데, 이거? 어. <laughs> 야, 술래가 한 명이니까 쉽지가 않네. 일단 다 한방 컷이긴 한데, 무적까지는 있으니까 타이밍만 잘 맞추면 되거든, 이거? 나는 이거 살았죠? 이거는 여기서만 있어도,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잠깐만, 야, 터지는 범위 안 보였는데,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죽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나 이거를 죽네. 그래도 지금 독거름 다 왔기 때문에, 오케이, 이번엔 네 명 틱 살아남으면서, 어, 틱팀이 또 승리를 했죠? 자, 이번에는 제가 다시 술래를 했는데, 이번엔 술래가 두 명입니다. 그래서 상자를 나눠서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오우, 야, 지뢰폭탄 조심하고, 오케이. 자, 이거 먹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오케이. 오, 야, 이거 탈 수 있냐? 막차 탈 수 있냐? 오케이, 탔고요. 어, 같이 뛰, 같이, 어, 같이 뛰고. 오케이, 좋아. 시간 단축 좋아. 가자, 가자, 우승아. 틱 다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이게 지금 한 방에 죽을 피해량인지 모르겠는데, 어, 야, 야, 잠깐만. 야, 야, 잘못 쳤다. 아, 이천칠백이야? 어, 야, 안 죽는다. 야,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안 죽어가지고 애들이. 이러면 어차피 두 명이니까 할 수 있어. 한 명 할 수 있어. 이거 무, 어, 묻혀, 묻혀, 묻혀. 그렇지, 그렇지. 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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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오케이, 죽었고요. <laughs> 어, 타이밍 못 맞췄고. 야, 일반 공격 왜 하는 거야, 저거. 그냥 죽지. 어, 왜 최후의 발악을 하는 거야. 오케이. 여기 숨어있나, 애들? 오케이, 여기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야, 잡아라, 잡아라. 아, 이렇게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짜잔.
어, 좋아, 일로, come, come, 어서 오고. 야, 야, 잠깐만. 못 맞췄어. 어, 근데 페이크, 페이크. <laughs> 잠깐만. 야, 야, 안 된다. 아우, 야, 이거를 못 맞췄어?
Bye, have a great time.
아, 잠깐만. 궁극기, 궁극기. 오케이, <laughs> 저거 죽었고요. 오케이, 가자, 가자. 이제 한 방에 죽을 거거든. 데미지 돼가지고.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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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 죽었냐, 죽었냐, 얘들아? 어, 죽었냐? 어, 죽었냐? 야, 왜, 야, 애들 다 쓸렸는데 그냥 어디 갔어, 애들? 어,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야, 상황이 안 되는데? 야, 야, 두 명 남았다, 두 명 남았다. <laughs> 자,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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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laughs> <laughs> 오, 야, 가젯. 어, 야, 못 도망가지, 못 도망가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자, 이번엔 제가 틱으로 한번 도망쳐 볼 텐데, 어, 얼마나 헬파티인지 한번 봅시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잘 도망을 못 가거든? <laughs> 어, 아까 전판에 그냥 다 죽어가지고 도망가 볼게요. 오케이, 한 번에 타고요. 야, 야, 못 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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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팀 버려? <laughs> 버림당했어. 오케이, 일단 가고요. 자, 이거는, 오, 야, 지뢰 뭐야? 지뢰 뭐야? <laughs> 왜 깔아놓은 거야, 이거? 오케이, 이거 거마기가 지금 시간 끌려는 것 같은데, 너 쫄아다 죽는다, 이제. <laughs> 어, 빨리 도망치고요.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포탈, 아니, 뭐야, 점프 패드 밟아나가지고 시간 끌었고, 일단 잘 도망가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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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크 왔다, 야, 스키크 왔다. 야, 무서워, 야, 무서워, 야, 무서워. 야, 던지지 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오!
Surpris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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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야, 야, 가죽 괜히 썼나, 이거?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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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우, 야, 야, 아프다. 야, 아프다. 야, 아프다. 어, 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야, 야, 피 없다, 피 없다. 어, 야, 아프다, 야, 아프다. 야, 잘 살아자, 얘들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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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살았어, 살았어. 야, 방금 나 여기 있는 거 알았나? 오케이, 일단 다시 숨어, 다시 숨어. 다시 숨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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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어, 벽치기 조심해야 돼. 벽, 벽 넘어서 맞는 거야. 야, 야, 나한테 오지 마라, 얘들아. 아, 얘들아, 얘들아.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오, 야, 이건 괜찮아. 이건 맞아도 돼. 이건 맞아도 되고. 야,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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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아오, 야, 잠깐만, 들켰다. 아, 안 돼, 살려줘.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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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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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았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가자, 콜타임이 안 되네. 아, <laughs> 나 진짜. 아, 겨우 살았는데. 야, 이거 죽었는데? <laughs> 야, 술래 두 명이니까 잽이 안 되네. 너무 힘드네, 이거. 와, 순식간에 끝나는데? 아, 이거 술래가 너무 세가지고 이번에는 틱이 아니라 엘프리모, 돌아온 엘프리모입니다. 엘프리모 한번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얘들아. 가자. 오케이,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거 엘프리모라서 좀 버틸만 할 거거든. 오케이, 일단 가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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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showtime, showtime. 자, 나 여기 숨어 있어. 여기가 명당이란 말이야. 여기 은근히 안 맞거든. 오케이. 어, 스키크 두 명 왔고요. 아, 야, 저 침덩어리를 왜 이렇게 센 거야, 저거. 예, 던지지 마라, 제발. 던지지 마라. 제발. 제발. 야, 발, 어, 제발 봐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체크 안 당했고요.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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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자, 여기 숨자. 나 여기는 모르겠지? 쫄라가 나 봤나? 오케이, 여기 은근히 명당이기 때문에 아직 한 명도 안 죽었어, 근데 엘프리모? <laughs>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에, 조심해, 조심해. 야, 나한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와, 야, 어, 야, 야, 너 그거 suplex 위험해서 나한테 넘기면 큰일 날 뻔했네. 야, 뭐야, 궁극기 뭐야? 야, 뭐야? 뭐야, 거마기 뭐야, 궁극기 어떻게 쓴 거야, 쟤. 야, 반칙, 반칙. 거마기 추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 오케이. 자, 일단 이어서 해볼게요. 어, 야, 쟤 궁극기, 어, 궁극기 썼는데? 오케이. 야, 일로와, 너 저리 가. <laughs> 임마, 너 죽어, 가서. <laughs> 어, 반칙론 죽어야지, 임마. <laughs> 어디, 어, 도망가려고. 오케이, 일단 도망가고요. 에, 여기 나 여기 있는 거 아나? 오야, 아프다, 아프다. 어, 근데 잘 안 죽는다. 엘프로 역시 단단해가지고. 잘 안 죽어, 잘 안 죽어. 이렇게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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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야, 죽을 거면 그냥 죽지. 왜 나한테 와가지고 묻혀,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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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나 죽었다. 아, 야, 저거 거마기 진짜 민폐네, 저거. <laughs> 자, 이거 엘프리모 너무 단단해가지고 이번에는 도망자가 에드거입니다. 에드거. 대신에 에드거는 가젯 사용 불가능이에요. 오케이, 술래는 마찬가지로 두 명이기 때문에 바로 잡으러 가볼게요. 가젯 사용 불가능이라서 어, 궁극기 삼십 초에 한 번씩 쓸 수 있기 때문에 밸런스 은근히 괜찮을 것 같은데, 에드거?
오케이, 다 에드거 조지러 가봅시다. 자, 일단 나는, 어, 나는 이거 탈게. 오케이, 이거 타고. 오케이, 이거는 이런 데 체크하면서 가야 돼. 이런 데 체크하면서. 어, 여기 숨어있는 애들이 있다고. 오케이, 여기 숨어있거든, 지금. 오야, 에드거. 야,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잡았고요. 같이 터졌고. 오케이. 야, 묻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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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었냐. 나이스. 아, 잡았고. <laughs> 이게 점프해도 묻어있으면 소용이 없거든. 자, 가드 쓰고, 가드 쓰고, 던져, 던져. 오야, 애들 뭐야. 갑자기 튀어나와요. <laughs> 아, 야, 야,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 어, 가봐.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 여기 있나? 오케이, 여기. 오, 야, 타이밍 좋았다. 야, 타이밍 좋아. 야, 약간. 오, 야, 잠깐만. 아우, 야, 이거를 못 잡았어? 아, 나 에임 무슨 일? 야, 잠깐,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빨리 가자, 얘들아. 아우, 야, 이거 안 되니? 야, 안 되니? 아우, 잠깐만. 아, 잡고, 잡고. 아, 근데 한 명 살았어. 아, 독구름 와가지고. <laughs> 야, 생각보다 어렵다, 이거. 아, 이렇게 하면은, 일단 에드거 팀이 이번에는 승리했습니다. 야, 에드거 잡기 힘드네. 오지게 날아다녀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술래잡기 오 탄 스퀴크와 다른 brawler들의 술래잡기 한번 펼쳐봤는데, 아, 재밌었어요, 오늘. 스퀴크가 생각보다 잘 잡아가지고 힘든 것도 있었는데 또 도망자들이 워낙 <laughs> 고이다 보니까 아, 잘 도망쳐가지고 나름 황금 밸런스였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 술래잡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진짜 나중에 생방송 때 술래잡기 한번 기회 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누르셔야 참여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홀바!